정자는 이래 정자 정자 알고 있는데 이래서 보면 못 읽거든.
그러니까.
그 전서 더 못 읽을 거 아닙니까?
음.
갈지자로 해놨잖아 봐라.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해가 안 되는 거라. 근데 아예 모르는 사람은 묻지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. 근데 좀 해본 사람이 이제 어렵다 하는 거야.
어려
응, 응.
왜
진짜 못
몰라서 뭐 이래 쓰는갑다 이러고.
이 자를 이래서 써놨냐고 해갖고, 예. 이것도 이거같이 이래 해놓으면 될 텐데요. 만약 이 거칠지 똑같잖아. 그럼 이것도 여기 있어 바꿔도 되거든. 근데 파임이 두 개 오기 때문에 안 해놓은 거라.
아,
예. 없는 데서는 이 거칠지자를 요거로 쓰면 될 텐데, 그죠? 그러면 똑같이 할 텐데.
완전 다른 것인데.
예. 탁 던지고 하는 게 아까 저거하고 같지? 요래 갖고 탁 던진다니까, 이렇게. 굵고, 가늘고, 탁. 여기부터 가서 들었다가 눌렀다가. 전서가 똑같지요? 차이가 많이 나서 그렇지. 전서 써봤는 사람은 요것도 전서 아이가 봐요. 요래 돌아가 탁 던지면 아까 저 안진기체 쓴 거하고 같잖아요. 요거 쓴 사람은 저거 쓰기가 쉽단 말이야.
그러네.
예.
네, 안녕히 가세요.
이런 데서 톡톡 던지는 것들이 똑같아. 요 전서하고 똑같잖아 봐요.
음, 음, 예.
예. 오창석이 전서 나오지? 이제 대화가 되지. 안 써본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된다. 뭐 말하노 계속. 안 그래도 어려워 죽겠는데 그런 것까지 설명해가 또 많이 가르쳐줬다고 또 물어본다. 정말 다 틀리게 해요.
야, 글자가 어려워서 못 쓰겠다.
저녁 때 두 개 써놨잖아. 방향 틀려야 된다 하는 것만 아시면 돼.
참.
그 진짜 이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틀도 다 해놨잖아. 즉 마늘 다자하고 똑같아. 그리고 요렇게 끄면 되잖아요. 이거 점 찍고 점 찍고 이거 이거 없으면 돼요.
근데 따로따로 했구나.
말물자가 왔지요. 이걸 다르게 모양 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.
음.
나중에 다른 책에 가면 이래 써놨어요.
순서 바꿔가 이거부터 먼저 하자. 파임도 내는 도 많은 도. 자, 이 삐침이겠지요. 한자가 아니고 창바자니까.
아, 그것도 점이라야. 그러네. 튕기는 줄.
그리고 여기부터 가서 이렇게 놓는 거다. 들고 쳐주고. 같은 자리 안 하고 조금 왔지요. 들고 바뀌고. 이거가 다시 여기 이 전수잖아. 그래. 탁 던지지요. 여기 들고 또 여기 딱 들어가고.
있는 게 맞네.
점이 있는 게 많은데 찌가
길다 보니 아까 안정위치가 같이 똑같이 싹 들어주잖아요. 탁 던져주는데. 바꿔가지고 비대칭.
여기 저거 나오다 보니까 붙은 것 같은데요. 세로에 점이라요. 예, 예, 그 점이라.
예. 책만 보면 붙이가 적는다.
예?
그래.
붙은 쉽게 기역인 줄 알고
책만 보면 붙이지.
예.
이래 하고 네모하고 이래 한다니까.
네모하고 이렇게
아, 그래.
그 초수로 용용자에 초수로
그리지.
내보 같다.
이러면 되거든. 여기 여기 여기라 요거. 예?
아,
점 위에 점도 점이 있잖아 이거요.
예.
밑에 다 생략. 다룰 자는 3자 쓰면 되거든.
음.
3자 쓰고 점요 딱 찍으면 다룰 자래요. 그럼 한자 쭉 끄면 요거라. 그 다음에 이거 왔어. 그 다음 요거 하나, 둘, 세 개인데 뭐 두 개 찍기도 하고 한 개 찍기도 하고 위에 다음 요거라 점이라.
아.
요 점 여기 여유거든. 용이 입 벌리고 이게 딱. 그 점인데
아니,
차라리 초수가 좀
잘못하면 이렇게 그 예수가 초수를 써놨다니요.
아니, 뭔데 이렇게 어려워요?
머리 벌써 쉽게 하는데 조전비, 조전비.
고개 뭐고? 조준비?
아, 조전비인데.